똑같이 해준다 이 개새끼야. 안 하고? 똑같이 어? 안 해줄 건데요? 개새끼야. 내가 왜 해야 돼 이 씨발. 오리사 해봐. 로미님 오리사 돼요? 야 씨발 왜 나한테 지랄이야. <laughs> 난 일로 하는데 미친 새끼가 뭐 안 해줄 건데요 이 지랄하고 있네? 싸가지 존나 없죠? 아, 애들 왜 이러는 거야 진짜. 안 해줄 건데요?
의심의 그림자.
아 나한테 왜 그래? 아 난 픽을 맞추는 선량한 사람이라고. 하면 안 되겠는데? 아 이거 위도우 봐야 되는데. 그냥 좀 톨 저기 바, 바스랑 바티스트 나왔는데 오리사 해주는 게 그렇게 어렵나? 진짜 애들 진짜 못된 것 같아. 그지? 성격이 왜 이렇게 못됐어 애들?
평화가 의심의 그림자.
아 이 층에 위도우 개프리딜러다.
안녕하세요.
와 이거 이 층 못 먹으면 안 되는데. 이 층 먹을 사람 없나?
자만은 조잡한
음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그지 그지?
화물을 다시 움직여요.
맞아 완전 못됐어. 얼마나 얼굴 존나 못생겼을 듯. 원래 인성이 별로인 사람들이 얼굴도 못생겼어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안돼. 와, 이 새끼들 픽 맞추는 것 보소. 이길 것 같으니까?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이 새끼 아까 뭐라 했었지? 아니요? 안 해줄 건데요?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똑같이 해준다 이 개새끼야. 안 하고? 똑같이 어? 안 해줄 건데요? 개새끼야. 내가 왜 해야 돼 이 씨발. 네 말 절대 안 들어 이 새끼야. 오리사 해줄, 오리사 해달라고 했을 때는 아니요 안 해줄 건데요 이 지랄 해놓고 나한테 안 하라고? 똑같이 할 거야 이 개새끼. 야 너는 지는 지는 안 해줘놓고 나한테 안 하려 하라네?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아니요 안 해줄 건데요.
이피를 충전하는 중이야.
오, 저 A형이라 그래요. 네, A형이라 뒤끝이 좋은다 심해요 제가. 음, 저 원래 그렇게 뒤끝 심한 사람이에요.
내가 도와줘.
너 일로와 이 새끼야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아, 조졌다. <laughs> 어, 쟤네 쟤네 던진다. 상관없는데요, 개새끼들아? 저도 이 판 져도 되는데요?
보아하니 새로운 방법.
아씨, 잔다. 시프트 썼어야 되는데. 나이스. 아니요. 안 해줄 건데요? 새끼야! 잘 있어라, 이 새끼야. 지지.